아니, 화가 너무 납니다, 지금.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하루에 한 삼십 개 정도의 디엠이 오는 내용들이 뭐냐면, 이거 에스테틱 샵에서 하는 온다인데 이거 괜찮냐, 받아도 되냐. 아, 받으세요 그냥. 아니, 이거 짜증내는 거 아니고, 짜증내는 거 아니고. 아니, 어떻게 법을 몰라도 그렇게 모르실 수가 있습니까, 거기 업체들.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하고 싶으시면 의사가 되세요. 아니면 온다라고 하지 마세요. 티타늄 해가지고 티타늄이랑 똑같은 장비다, 의사들이 놀라는 장비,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해가지고, 아니 그게 티타늄이면 이거 티타늄이다 하고 한 개 살 돈으로 이십 개 살 수 있으니까 이십 배도 돌리겠죠? 그러니까 이게 중국산 짝, 짝퉁 장비랑 뭐가 달라요. 짝퉁 누구 거 베껴가지고 사람들 사기치고 오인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헷갈려 하잖아요, 지금 자꾸. 그건 사기예요. 에스테틱이 뭘 침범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 티타늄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안 된다니까요. 티타늄 딥 리프팅 이거는 고유 명칭이라니까요. 고유 명칭. 샵에서 어떻게 리프팅을 시켜요? 피부 겉면만 만질 수 있는 분들인데 피부를 어떻게 올립니까? 리프팅이란 단어도 못 쓰고 탄력을 좋아지게 한다, 심부보를 업-, 리프팅 해준다, 한 번만에 효과가 있다, 이거 다 불법이라니까요, 이 단어들. 왜냐면 못하는 일이니까. 그거를 샵에서 해서도 안 되는 일이고, 더 문제는 식약처예요. 왜 이거를 사람들한테 쓰는 이런 장비를 무분별하게 그냥 방치하고, 그래 직원이 부족하겠죠, 그죠? 근데 왜 이거를 자꾸 방치시켜가지고 왜 피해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게끔 만드냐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작용이 나거나 불편사항이 생겼을 때 처치가 가능한 데서 해야 돼요. 샵이나 한의원에서 알러지 염증 양약을 낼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병원 보내잖아요. 아우, 저도 이런 영상 안 찍고 싶은데 자꾸 지금 그 디엠으로 문의가 너무 많이 와서 계속 답변을 하다가 현타가 왔어요. 지금 출근하다가 현타가 왔어. 이거 진짜 나라에서 좀 어떻게 해봐요, 여러분.